제롬 파월 미 연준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로금리, 이거 맞나? 어, 맞군요. 네. 제로금리 유지! 네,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미국이죠. 네. 그래서 이제 제롬 파월, 네? 어, 이렇게 유지한다. 응? 그래서 뭐 트럼프하고도 약간 의견 차이가 있죠. 네, 트럼프가 임명했다고 보통 얘기하잖아. 네, 아니에요. 형식은 트럼프가 미국 연준 의장을 임명하는 형식인데, 예, 구기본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예, 트럼프를 임명한 것도 국기본이고, 예, 파-, 제롬 파월도 임명한 것도 국기본이다. 역대 거의 모든 대통령은, 예, 국기원이 임명했다. 네. 연준 의장도 마찬가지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은 뭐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한다. 일본의 그런 어떠한 모델을 먼저 일본에서 실험한 거를 부작용만 빼고 장점만 가져가서 미국에서 실험하고 있는 거예요. 예, 현대 통화이론, 예, 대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습니다. 자, 그리고 음, 뭐 디엑스, 아, 지금 이제 이게 주말 돼서 지금 얼마큼 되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구십칠 점 정상, 정상이죠. 예. 지난 저, 예, 일 년 차트 보니까, 예, 뭐 이렇게 잠시 떨어졌던 적이 있죠. 삼월 중순. 요때가, 요때처럼 떨어질 것인가 인드라 볼 때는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 예. 근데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는, 예. 그러니까 인드라 볼 때는 현재, 예, 이천은 유지하지 않겠느냐. 한국 코스피 지수로, 어, 이천, 어, 코스피 장부 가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천 선은 유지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정이 있더라도, 예, 이천, 코스피 지수 이천 밑에서 사면, 어, 나쁘지 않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예, 부동산도, 예, 뭐 앞으로 몇 년 뒤, 몇 년 뒤에 떨어진다. 그때 집을 산다. 예, 떨어지겠지. 떨어진다고 봐요, 정부는. 예, 근데 삼, 사 년 뒤에, 예, 오, 현재 집값보다 더 쌀 것인가? 별개 문제죠. 예, 더 올라간 다음에 떨어진대. <laughs> 예, 왜냐? 예, 자산이기 때문에 그렇죠. 주식도 자산이고, 예, 부동산도 자산이란 말이에요. 예, 인플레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고, 아니, 달러를 그렇게 무제한 살포하는데, 예? 달러, 달러에 맞춰서 위안화, 엔화, 뭐 유로화, 파운드화 무제한 살포 중인데 전 세계 모든 통화가 다 그냥 돈 풀고 있잖아요. 재정. 네? 뭐 당연히 자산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죠. 예. 현금 들고 있는 게 손해니까. 예. 가치가 가치가 아닌 거야. 예. 그런 상황이다. 이해가 되셨죠? 예. 집값이 오르고, 싶, 오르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오르는 거예요. 자산 가격이니까. 예. 그래서 좀 인터넷에 집값 폭락한다, 주가 폭락한다, 이런 소리가 없어야지 떨어지지. 맨날 인터넷 보면 부동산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맨날 그래야지 조회수가 올라가지. 예. 집값 폭락, 예. 부동산 폭락, 한국 경제 망한다, 중국 경제 망한다, 미국 경제 망한다, 출시된다. 안 망해요. 그런 게 없어져야 돼. 예. 그러한 국뽕 뉴스하고 똑같은 거야. 예. 국뽕 뉴스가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사라져야 한국이 진짜 발전되는 거고, 예. 저런 없을 수는 없죠. 근데 저러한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아야, 예, 진짜, 어, 주가가 폭락할 수 있고 부동산이 폭락할 수 있고 세계 경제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근데 저런 게 인기를 끌수록, 예, 유튜브나 이런 애들이 그런 거를 자꾸 자극시키, 예, 할수록 주가는 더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예, 그렇습니다. 예. 참고하셔야 돼요. 예. 미국 경제, 중국 경제 안 망해요. 예. 일본 경제도 안 망하고 삼성전자도 안 망해. 예. 한국 경제는 망할 수 있죠. 예. 문찬치 때문에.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예. 그래서 이제 퍼싱님이 이 차 대폭락 대처하는 이유! 예. 예. 이분이 이제 인간 지표가 되셨네. <laughs> 예. 지난번에 오월 말에 그 팬데믹, 이 차 팬데믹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다시, 어, 지금 유월 달에 약간 증가세가 됐잖아요. 이분이, 아, 약간 이제 이런 경우는 빠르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한 정, 음, 뭐랄까. 한 이 주 내지 삼 주. 그래서 이제 지금 이분의 어떤 더블, 이, 이분이 주장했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오늘, 오늘자로 폭등했잖아요. 네. 그래서 인드라, 그리고 인드라가 또 이걸 인용했고, 어, 인간지표니까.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인간지표 얘기 안 하다가 인간지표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인드라 생각에는 한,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한 달 뒤, 아, 어, 지금 유월 달이니까 칠월 중순이나 하순, 예, 요때, 어, 저 정도는 아니지만 이 차 대폭락 정도는 아닐지라도, 예, 그런 시기가 올 수 있겠다 생각은 들어요. 예. 딱 한 달 정도 시간차를 두더라고, 이 퍼싱님이. 예. 그래서 지금 유월 중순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아, 칠월 중순, 예, 칠월 중순 다음 달. 원래 그리고 삼 개월마다 이 선물 옵션, 네 마녀의 날 뭐 이래가지고 세 마녀의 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선물 옵션, 예. 삼 개월마다 작전이 수입되거든요. 전 세계 증시가. 예. 국유본 그 이쪽에 그 투자은행이나 이런 애들이 삼 개월마다 작전을 펼쳐요. 전 세계 증시를. 그러니까 지금 새로 시작했잖아. 예? 이번 달 들어서부터, 어, 유월 중순이니까 유월, 칠월, 팔월. 예. 칠월, 팔월, 구월, 구월. 예. 이제 딱 구월, 구월 선물 옵션 그 만기일 두 번째 목요일 전까지 이 삼 개월 작전이 새롭게 시작됐어요. 시작된 지 이제 며칠 지났지? 삼 일? 예. 뭐, 금요일부터 시작했으니까 금요일, 월요일, 화요일, 삼 일 지났네. 예. 어쨌든 이 삼 개월 동안에 새로운 작전이 시작됐다. 예. 여러분이 구 번 작전 세력이라면 구월 선물 옵션 일에, 예? 코스피를 어느 정도에 맞추겠냐 생각해 보세요. 그 뉴욕 증시, 다우다, 음, 음, 나스닥이나 다우지수를 어느 정도 수준에 맞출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작전은 삼 개월짜리다. 예, 글로벌 증시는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이 일단은, 예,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들한테는 그런 거예요. 지금은 변동성은 있어서 단타 치는 건 괜찮은데, 예, 지금 먹을 게 없다, 예상보다. 어, 장기 투자하는 거 아니면, 예, 그냥, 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계속 가겠습니다. 모건스탠리 세계경제 V자형 회복 경로 사 분기의 코로나 이전 수준 회복. 예. 이 모건스탠리가 요즘 어떤 간에, 어, 뭔가 골드만은 유가 리포트에서는 상당히 정통한 편이고, 요즘 모건스탠리 이 주가 리포트가, 어, 나름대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유념할 만해요. 예. 엠에스아이, 씨아이 지수, 예, 모건스탠리 지수 있죠. 예. 이 모건스탠리 리포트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 글로벌 투자자들이 뭐 국유원이라고 해요. 예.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모건스탠리 보고서가 떴기 때문에, 예, 제롬 파월 보고서보다 모건스탠리 보고서를 더 유력하게 보는 건지. <laughs> 예, 참고하세요. 예. 당 모건스탠리가 저 입장을 바꾸지 않는 이상, 예, 코스피 이천 이하로 떨어지는 일은 없지 않겠나. 모건스탠리가 입장을 바꾸고 새로운 리포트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아, 그렇게 보셔도 무방하지 않겠나. 현재로서는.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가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물론. 예, 쟤네들도 리포트는 저렇게 해놓고, 예, 삼성전자, 예, 팔라 해놓고 실은 사고, 예, 리포트로 매도해야 될 때다 뭐 이래놓고 사고, 매수해야 될 때다 그러고 팔고 막 그런 짓도 많이 해요. 예, 모건스탠리라고. 예, 양아치 짓 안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아, 모건스탠리 리포트를 보시면 당분간 반도체가 어렵겠구나, 삼성전자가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오히려 해서 오히려 이런, 어, 반도체 주가를 저가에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자, 수도권 확진자가 많아지는 거 보니 때가 다가오는가 생각됩니다. 어, 감사합니다. 맞아세요. 일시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현재 수준은. 예. 사회주의 폐렴에 대한 경각심이 무디어졌기 때문에, 예, 어, 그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예. 그래서 사회주의 폐렴 사태 좀 일시적으로 숫자를, 어, 늘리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잊을만 하면 사회주의 폐렴 사태 터집니다. 예. 돌아가면서 터질 거예요. 옛날에 만두 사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돌아가면서 자영업자 직종 만두다 무슨 뭐 피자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돌아가면서 터졌잖아. 예, 그러면 그 회사 망하고 그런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면 무디어지거든요. 언론에서 맨날 또 처음에는 언론이 떠드니까 주-, 아, 이건 막 그냥 지구가 멸망하는 거 아니야? 막 아포칼립스네 뭐 이러다가 한 삼 개월 지나니까 사람들이 무디어진 거야. 네? 그러니까 잊을만 할 때 한 번씩 터져주겠죠. 사회적 폐렴은 그런 식으로 터질 거다. 네. 계속 꾸준하게 터져. 지금 뭐 영국에서 프리미엄 리그 유월 이십일부터 연다고 하잖아요. 어? 뭔가 다 다시 정상 상태로 다 돌아오는 거니까 사람들 경각심이 낮아졌네? 아니다. 네. 사회적 폐렴 한 번씩 또 터트려준다 이거예요. 그때마다. 아, 삼 개월마다 터트, 터트려주나요? 네. 그러니까 뭐 유월 달에 터졌으면 또 구월쯤에 한번 터트려주고 연말에 한번 터트려주고 그러겠죠. 그래야지 제롬 파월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로금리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안 그러겠어요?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여자 배우 직관하러 가야 되는데 무반님, <laughs> 아, 또 여자, 여자 배우에 꽂히셨네 또. 분명히 저 동영상, 요즘 그 여자 배우 동영상, 아, 그런 게 또 유행하잖아. 그래서, 음, 인드라가 이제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휴대폰에서 홈에 가면 이렇게, 어, 하면은 저 와이티엔이나 무슨 이런 찌라시 방송, 엠비씨 이런 찌라시들 많잖아요. 예, 국뽕뉴스 이런 것들을 채널 추천 안함 계속 그걸 누르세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미노스나 스튜디오나 이런 어떤, 예, 조회수는 낮아도 알찬 정보를 여러분들이 진짜 정보들을 만날 수 있어요. 예, 이 어떤 구글이나, 음, 이런 그, 이런 어떤 문천지 정권이나 파쇼 정권의 어떤 이런 어떤 시민들을, 세계 시민을 세뇌시키기 위한 정보들이 먼저 이렇게 가득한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런 국뽕 뉴스, 찌라시 방송 아니에요. 예? 문천지 찬양 뉴스. 예. 그런 뉴스들을 우리가 이런 공해덩어리, 오염덩어리들 피하기 위해서는 채널 추천 안 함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그런 뉴스가 싹 사라지면 진짜 뉴스들이 나옵니다. 블랙시, 가세연, 이, 뭐, 공병호, 하면 되겠지, 이봉규, 네? 미노스, 아니 무슨 뭐죠, 미국의 스탠드업 코미디, 뭐 유익남, 이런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양질의 컨텐츠를 만-, 컨텐츠를 만나기 위해서는 채널 추천 안함을 반드시 하세요. 와이티엔이다, 엠비씨다, 무슨 뭐 저기 무슨, 예? 딴지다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 다 채널 추천 안 함. 신고를 인드라 백날 하니까 인드라 오히려 경고를 먹어. 예, 뭐 증오 사이트다 이런 식으로 계속 신고했거든요. 안 먹히더라고. 그냥 채널 추천 안 함을 하세요. 예, 그러면은 양질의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